안녕하세요. 찬양콘티 아티스트 박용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찬양콘티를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번 주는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찬양콘티입니다. 주의 주로 하나님 주셨던 마음은 주는 이 도시의 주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여전히 일하고 계심에 대해서 이번 주도 함께 찬양하고 싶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이신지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게 참 혼자서 찍다 보니까 앵글을 어떻게 될지 참 많이 고민입니다. 아, 일단 저희 교회 찬양팀에게 위주로 주로 나가니까 그렇게, <clears throat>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곡은 예수 열방의 소망이라는 찬양인데요. 어, 비피엠은 백팔 정도고요. 그리고 잘 알듯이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전주나 뭐 앞으로 갈 때 똑같이 주를 믿네 이렇게 가니까 예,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제 브릿지, 어, 중간에 우리 위해 죽으시고 여기를 하프타임을 하죠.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요거 두 번 하죠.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브레이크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 주님만이 온 세상 비추시네. 어둠에서 이렇게 쭉 진행되고 엔딩, 엔딩은 없, 엔딩이 없죠. 엔딩이 없고 소리 높여랑 연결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피엠이 소리 높여가 백십오니까 예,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드럼이 그 부분들을, 드럼, 음, 치시는 분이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셔서, 어, 그 세션들도 약간 이 정도 비피엠이구나 생각하고, 어, 감으로, 약간은 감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카운트 듣고 가기에 좀 애매하고, 그래서 약간 느낌이 팍 당겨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템포를 찾아가는 느낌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빛나는 주의 영광 온 땅을 비추시네. 예, 요렇게 가죠. 예, 이런 이렇게 쭉 진행이 되고요. 음, 여기 이건 이 <clears throat> 이 찬, 이 찬양 같은 경우도 빠빠라빠빠 테마가 반복해서 나오는 찬양입니다. 어, 그래서 아, 반복해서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하파가 있죠. 신실하신 주, 주의 사랑, 신실하신 주, 주의 은혜, 신실하신 주, 주님의 은혜 넘치 소리 높여 찬양해. 위대하신 주님께 온 맘 다해 주 경배 찬양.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엔딩도 딱 일 도로 끝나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시의 주가 칠십이 정도거든요. 근데 아주 참 건반 치는 분들한테 좀 어려운 B키로, 예, G 샵 마이너지만 사실은 건반은 예, 샵이 다섯 개, 무려 다섯 개가 붙은, 예, 그래서 좀 어렵죠. 그래서 어, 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연습해 주시고, 그, 이게 너, 이거 너무 느리지 않게 가려고 해요. 그래서 칠십이 정도. 주는 이 도시의 주, 주는 이 백성의 왕, 이 나라의 주 되신 주. 절망 가운데서도 참된 평안을 주는 주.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더 위대한 일이 땅에 더 놀라운 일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이 땅에 더 놀라운 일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주는 이 도시의 주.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 갑니다. 어, 그리고 이제 더 위대한 일 이 땅에가 좀 반복하다가 음, 더 위대한 일이 이 땅에 놀라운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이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주 행하시리. 주와 같은 분 없네. 여기로 가는데, 자, 제가 지금 조금 전에 그냥 막 쳤는데 브릿지를 갈 때, 예, 이게 아마 코드를 음, 가는데 위대한 일이 땅에 놀라운 일 주 행하시리. 주 행하시리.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위대한 일이 땅에. 이런 식으로 반복 그 빌드업해서 갑니다. 그러니까 그 중간에 간주는 뭐죠? 그러니까 처음 했던 거죠. 저 앞에 딴 딴 딴 딴 그 똑같이 G 마이너 세븐 F sharp E로 두 번 하면 되는 거예요. 하시는 분은 우리가 했었는데 큰 길을 만드시는 분은 어, 우리가 했었을 때는 B 플랫으로 했었는데 이것도 B 코드로 갑니다. 조금 더 어, 지난주보다는 조금 up된 분위기로 가는데 <clears throat> 주행하시리 엔딩도 이거 주는 이 도시의 주가 음, 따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음, 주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나 경배해. 주여기 역사하시네. 지난주에는 A, B 하고 아 A, A하고 B 했잖아요. 그냥 이번 주는 A로 해서 B로 바로 갑니다. 그렇게 가고요. 달라진 점은 그렇죠. 나머지는 똑같이 제가 하, 했던 것처럼 형, 형제 싱어는 이 절에서 옥타브, 자매 싱어는 삼 절에서 옥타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그 부분 있잖아요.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거기를 중간에 간주를 어, 안 하고, 음, 안 하고 그냥 가면 어떨까 생각해요. 이번 주 좀 다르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이게 리듬은 똑같이 가는데, 예, 요런 느낌으로 좀 더 힘차게, 예, 힘차게 좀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가 어, 이제 나의 하나님, 그 다음 곡 이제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으로 넘어갑니다. 예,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 하늘 위에서, 위에서 지혜와 권능과 사랑으로 우리 다스리네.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 하늘 위에서 지혜와 권능과 사랑으로 우리 다스리네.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 하늘 위에서 지혜와 권능과 사랑으로 우리 다스리네. 예, 이런 식으로 가려고 합니다. B코드로 가려고 하는데, 아, 제 목소리가 계속 잘 안 돌아오네요. 예, 그런 상황으로 그렇게 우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합시다. 감사합니다.